옆이야, 딱 옆에. 이렇게 옆, 옆으로 갔다가 뒤로.
지는 서울시와 진안군은 서로 진안군의 협력을 위하여 화이팅! 지금부터 서울특별시와 진안군 간의 우호교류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하여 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진안
특별시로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서울특별시와 진안군이 상생 발전을 위한 우호 교류 협약을 체결하게 됨을 매우 기쁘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유일의 홍삼 한방 아토피 케어 특구이자 홍삼 명인의 고장으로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생태 환경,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특별시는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이자 천만 시민의 저력을 바탕으로 외형적이고 이례적인 교류가 아닌 내실에 기반한 실류, 실리 교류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호 교류협정의 장을 마련해 주시고 대리해 주신 평소 존경하는 박원순 시장님과 한승헌 전 감사원장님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한승헌 어, 재경 어, 진안 군민의 고문님은 우리 서울시의 에, 시정고문단의 또 대표이시기도 합니다. 어, 그 서울과 진안의 이런 좋은 교류와 발전을 위한 가교 역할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고맙습니다. 이 자리를 계기로 서로 협력하고 또 발전해 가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어, 좀 전에 군수님 소개하신 것처럼 진안군은 그 미슐랭 가이드에서도 그렇게 언급될 정도로 아름답고 어떤 빼어난 어, 이런 풍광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서울시와 진안군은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함께 누리고 함께 발전하는 적극적인 동반자로서 협력과 상생의 시대로 나아가기 위하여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입니다. 서명이 완료되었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니다. 자, 서울시와 진안군의 협력을 위하여 화이팅!
좋은 지금 <laughs> 행사가 된 것 같습니다.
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또 저기 뭐 마이산 모르면 간첩이죠. <laughs> 인삼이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입니까? 생산량이 저쪽 금산이나 뭐 이런 데 모- 모자라지 않죠, 거의.
생산, 생, 시장님께서는 자주 오셨지만 이천십일 년도 삼월경에 지난해 마약당 오셔서 강의하신 거 저 기억이 생생합니다.
예, 예, 예.
제가.
예, 예.
예. 대한민국의 유일한 홍삼 명인이 만든 홍삼
예, 예. 그러니까, 아, 그래요?
항암제가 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수준, 수준 들어보세요. 예.